네, 이제 공부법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 조금 실전적인 얘기로 넘어가서 사실 시험에 중요한 거는 공부도 있지만 시험장에서 얼마나 자기가 공부한 걸 극대화시키냐가 중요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긴장하지 않고 그 능력도 다 끌어내야 되니까
네, 맞아요.
그쵸.
혹시 그런 것에서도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어, 이것도 사실은 할 얘기가 좀 있죠. 왜냐면 뭐 이렇게 저처럼 공부를 하고 수많은 시험을 치른 이렇게 엠씨 분들도 진행자분들도 그런 경험을 했겠지만 항상 고민하는 게 그런 거죠. 실전에서 내가 연습이나 모의고사 때만큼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사실 그게 제일 걱정이고, 특히 수능이라는 과목은 더 그렇죠.
음, 그 고민. 네. 한 번밖에 없으니까.
당일날 컨디션이고 진짜 일 년을 잘못하면 날려야 되니까. 그 실제로 저는 중학교 때 그냥 수학 경시대회여서 막 긴장을 하거나 시간도 충분한데 저도 엄청 떠는 타입이었거든요. 항상 실전이 연습보다 안 나오는.
음,
심지어 어떤 적이 있으면 중삼 때 이제 그게 정점을 찍죠. 문제를 보고 이 문제는 내가 이미 풀이법까지 다 아는 문제인데도 손이 떨려서 이게 손이 떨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잡고 푼 적도 있었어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중삼 때 수학 경시대를 망쳐서 그래서 과학고를 이제 경시대로 못 가요.
아,
그래서 그때 그러고 나서 이제 사실은 그 어린 나이지만 워낙 상처가 커서, 왜냐면 스스로가 용서가 안 되는 거죠. 내가 떨지만 않았어도 분명히 내가 경시대에서 좋은 성적으로 과학고를 그냥 특차로 수시로 바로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그때 사실은, 그러니까 저는 사실 끊임없는 그 싸움이었어요.
몰랐던 것도 아니고.
중학교 때는 떨지 말자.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도 너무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저도 모르게 막 시험지 받으면 막 손이 떨리기도 하고 막 머리가 막 회전이 안 되고, 그래서 항상 그런 거죠.
떨지 말자. 음,
실제 시험에서 백 점을 받으려면 막 백오십 점의 노력을 해야 백 점을 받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실제로 백오십 점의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랬는데도 이제 수학 경시대회는 망치고 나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까지는 아니고 저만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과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사람이 시험 때 긴장하는 게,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생각을 하면서 수많은 생각 중에 나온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 시험을 망쳤을 때
아,
어떻게 될지.
음,
내가 얼마나 좌절할지, 또 부모님이 얼마나 실망할지,
그쵸.
실망하실지,
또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소위 말해서
생각할 게 많죠.
부끄러울지.
부끄러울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하니까 떠는 거거든요.
그쵸.
내가 늘 그렇게 떨었거든요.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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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오수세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어수생이
그러니까 왜냐면 인간이라면 예를 들어 문제를 잘 풀다가 헷갈리거나 막혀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네.
그럼 그때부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번득?
어, 나 이번에도 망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친구들한테 면목이 어떡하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삼수, 사수, 오수를 하게 되면 부모님한테는 또 얼마나 미안하지? 그래서 저는 약간 마인드 컨트롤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약간 극단적이면 극단적이지만 그런 거죠. 이 시험을 보고 나면 나는 내일 죽는다.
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 결과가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어,
생각이 번지는 걸 차단을 하시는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시험은 내 인생 마지막 시험이고 나는 내일 뭐 지구가 멸망하든 나는 내일 죽는다.
와, 와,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요, 순수하게 문제에만 집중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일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일이, 내일,
어, 나 소, 소름 돋았어.
좀만 일찍 알았더라면.
어, 아,
내일, 그러니까 내일 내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면 죽기 전에 가장 아쉬운 건 이 시험을 잘 봐서 합격하지 못해서가 아쉬운 게 아니라, 아, 나 그거 풀 수 있는 거였는데 왜 떨어서 그걸 못 풀었지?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 실력적으로 못 푸는 문제였으면 죽기 전에는 그게 하나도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그건 실력이니까.
맞아.
근데 왜 그, 왜 그 문제를 실력으로 못 푸는 문제를 만났는데 내가 왜 떨리냐면, 아, 이거 못 풀면 점수 낮게 나오면 분명 떨어지면 부모님한테도 민망하고 친구들 앞에서 쪽팔리고 내 스스로 너무 스트레스 받을 텐데라는 걱정이 돼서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시험 볼 때 무슨 생각하냐면, 이 시험이 그냥 내 인생의 마지막 시험이다. 난 내일 죽는다. 내일 세계는 멸망한다. 그러면 정말 순수하게 시험 보다 문제가 막히잖아요. 그럼 되게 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떨거나 흥분되는 게 아니고 되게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내가 모르는 문제인가? 못 푸는 문제인가?
아,
그러면 아니야, 이거 내가 했던 건데? 그러면 푼데? 그래도 모르는 문제일 수도 있죠. 왜냐면 시험이란 거는 난이도도 있고.
네.
그러면 아, 그래, 이건 그냥 틀리자.
그래.
어.
아는 거 다 맞자.
또 맘 편하게.
왜냐면 어차피 이거 틀려, 이거 맞춘들 어, 나 내일 죽을 건데 무슨, 아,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나 내일 죽을 거니까.
와,
정말 그게 이제 중삼 때, 저희 때는 과학고 때도 이제 그 고입 선발고사 연합고사를 봤거든요. 십이월 달에. 그때부터였어요. 그 마인드 컨트롤에 성공한 게.
음, 아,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수능을 보거나 이럴 때도 막 이렇게 모르는 문제를 만나도 떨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정말 실력이나 능력과 못 푸는 문제면 그냥 틀리자. 어. 왜냐면 틀려도 돼. 어차피 나는 이게 마지막 시험이고 내일 죽을 건데, 어, 뭔 상관이야. 합격, 불합격은 우리 부모님만 결과 알고 안타까워 하시겠지. 아, 진짜. 근데 이게 마인드 컨트롤 잘 안 돼요. 근데 이거를 깊게 하면 정말 그런 마인드로 시험에 집중하면 정말 제가 가끔 과외 학생들 썼던 표현인데 시험지 위에서 그냥 편하게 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종이 위에서 그냥, 그냥 그런 거죠. 이거 여기는 내 놀이터 같은 거고 모르면 야 틀려.
난 준비한 걸 보여주면 되는 거잖아요.
어, 보여주는 그냥, 이, 어, 그냥 정말 마음이 편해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거죠. 사람이 이렇게 다 버리면, 그러니까 욕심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이 긴장을 하고 떨게 되거든요. 욕심 버리는 거죠. 그냥 됐다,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충분하고 실수만 하지 말자.
뭐로 돌아가자.
어, 그러니까 실수, 그러니까 아는 걸 틀리지 않으면 나 이거 못 봐서 떨어져도 불합격해도 난 괜찮아.
음,
내 능력이 안 되는 건데 뭐 그 쪽팔리는 일도 아니고 부모님이 슬퍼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 어, 내, 나, 나는 괜찮아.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잡으면 정말 시험 때 긴장을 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결과를 걱정하고 부모님 걱정, 친구 걱정을 하니까. 그래서 진짜 고등학교 때는 어떤 마인드 컨트롤까지 갔었냐면 시험 보기 전에 계속 반복됐어요. 난 고아다. 아, 진짜로 되게 극단적이죠.
와,
근데 진짜 효과가 있어요. 진짜 고하다.
효과가 있는 거죠?
진짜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왜냐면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이거 시험 잘 봐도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고 나만 안다. 나만 좋아하고 나만 슬퍼한다. 그러니까 내 주위에 아무도 없고.
어, 진짜 혼자만의 싸움이, 와,
어, 그러니까 그러면 정말 정말 모든 걸 쏟아붓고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내가 드는 생각이 딱 두 개거든요.
그러
하나는 내가 그랬더라면, 두 번째는 <laughs> 앞으로는 이래야겠다라는 생각 확실히 들거든요.
이게 시험에는 정말 떨지 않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데 부작용이 있어요.
진짜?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이렇게 제 영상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편집됐을 건데 여기, 이건 나가면 좋겠네요.
부작용?
뭐냐면 그러니까 저는 그 심정을 조금 알아요. 그래서 그 배, 유명 배우들이 이렇게 어떤 역할에 이렇게 연기를 해서 몰입을 하면 좀 우울하거나 그런 역할에서 빠져나오는데 오래
아, method.
힘들죠. 예.
걸린다 그러잖아요. 막 우울증도 걸리고, 심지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배우 중에 없는데 일본 배우 중에는 그 하얀 거탑에, 하얀 거탑 일본 드라마거든요. 하얀 거탑 우리 김명민 역할 맡았던 배우는 하얀 거탑 끝내고 자살했어요.
아,
예, 못 빠져나와서.
못 빠져나왔구나, 거기서.
예.
조커도 그렇게 됐어요.
예, 그죠. 그 히스 레저도 그랬잖아요. 저는 약간 어떤 그런 수능이나 이런 큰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면 시험 끝나면 보통 다음 날부터 아니면 나오자마자 막 친구들끼리 놀고 막 노는데, 저는 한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정도 되게 우울해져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진짜 제가 죽어야 될 것 같고 정말 고한 것 같고, 이 우울증에서 그냥 그만큼 몰입을 한 거죠.
고독.
아니, 그만큼 절
그래서 친구들이 항상 얘기해요. 넌 시험 끝났는데 왜 이렇게 즐겁지가 않아? 막 시험 다음날 막 놀아요.
아,
친구끼리 뭐 술도 마실 때도 있고 막 놀이공원도 가고 고등학교 때는. 근데 시험 끝나면 한 짧게는 일, 이 주, 길게는 한 달 정도는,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일, 이 주 한 달 지나면 막 놀고 좋은데 예, 올라올 때까지 한참 걸려요.
텐션이 올라올 때까지 걸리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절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한 거죠.
아,
근데 이 방법이 되게 웃긴 것 같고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데, 저라고 간단한 방법들 안 써본 게 아니거든요.
아.
저야말로 제일 걱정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뭐 부모님의 기대도 크고 계속 일 등을 해왔기 때문에 주위의 시선도 있고 걱정이 너무 많았는데, 제일 효과적이면서도 정말 시험 볼 때는 이것만큼 실수를 안 하는 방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중압감도 있으셨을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그런 우울감이나 이런 게 있죠. 되게 힘들어요. 이것도 빠져나오는 것도 힘들고 속된 말로 약간 생명, 수명을 깎아먹는 느낌이긴 하는데, 하지만 그런 거죠. 그 수명을 좀 깎거나 정말 우울증 그 직전까지 가더라도 정말 내가 실력을 발휘해서 실수를 안 하고 싶은 시험이 있죠. 수능이라든지 뭐 소위 말하는 정말 중요한 시험들, 그런 시험에는 이런 마인드 컨트롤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이것만큼 효과 있고 제가 효과를 본 게 없었어요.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